뽀로로!
도와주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뽀로로 공룡 구조대가 도와줄게요. 그냥. 어? 그럼 꼬여버린 공룡들의 목을 풀어주자. 그냥.
아,
준비됐지? 그냥 그냥.
아,
하나, 둘, 셋.
아, 아, 잠깐만.
어, 어, 아니 잠깐만.
<laughs>
간지러워.
움직이면 안 돼요. 그냥.
아, 잠깐만.
뽀로로, 크롱, 괜찮아?
괜찮아. 그냥 그냥.
어,
괜찮으세요?
응, 걱정하지 마.
아프지는 않아.
만약에 아저씨랑 아줌마 목이 영원히 안 풀리면 어떡해요?
뭐? 내가 자꾸 태워달라고 조르지만 않았어도.
죄송해요.
아, 아니야. 뽀로로 공룡 구조대가 금방 구해줄 거야.
맞아, 맞아.
아, 어, 어, 아, 아, 자, 괜찮아, 괜찮아. 또.
착하지? 진정해보렴.
아이고, 어지러워라. 아, 아야, 아우, 아우, 목이 더 꼬여버렸어.
어라? 아하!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좋은 생각이 뭔데?
그냥 그냥. 아, 트리케라톱스는 이쪽으로 뛰고 안킬로사우루스는 이쪽으로 뛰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브라키오사우루스 아저씨는 트리케라톱스만 보고 엘라스모사우루스 아줌마는 안킬로사우루스만 보세요.
에?
그냥.
그냥 쳐다보기만 하라고?
<laughs> 저만 믿으세요.
어, 그래.
한번 해보지 뭐.
네.
자, 준비하시고 출발!
힘내!
가장! <laughs>
어, 어, 자, 자, 잠깐만.
너, 너무 빨라서 어지러운데.
아, 아, 그, 그만.
어? 우와, 목이 풀렸어.
와, <laughs> 우리가
다행이야!
아, 이제야 좀 살 것 같아.
구해줘서 고마워요.
뽀로로 공룡 구조대!
최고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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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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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엘라스모 아줌마랑 브라키오 아저씨가 또 다치지 않게 우리가 미끄럼틀을 만들어주자고?
오, 좋은 생각이야.
그냥 그냥 미끄럼틀?
미끄럼틀?
짜잔!
우와! <laughs> 이 미끄럼틀이면 우리가 힘들게 태워주지 않아도 되겠는걸?
아기 공룡들도 더 재미있게 놀 수 있고.
걱정하지 마세요. 뽀로로 공룡 구조대가 도와줄게요. 그냥? 어, 뽀로로 공룡 구조대?
여기에요. 저 좀 꺼내주세요.
제 친구 벨로키랍토르가 통나무에 끼었어요. 음, 통나무에 몸이 단단히 끼어버렸군. 그럼 어떻게 꺼내지? 그럼 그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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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통나무를 떨어뜨리면 안에 있는 공룡이 쏙 빠질 거라고? 그럼 그럼 어, 그럼 어, 잠깐만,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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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괜찮아? 어휴, 본부로 돌아가면 비누로 씻어야겠다.
어라? 아하! 음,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좋은
좋은
좋은 생각이
생각이 뭔데?
생각이 뭔데?
뭔데?
그럼 그럼. 응, 바로 비누야. <laughs> 그럼?
비누? 크롱을 지금 씻겨주려고?
아니, 이렇게 비누 거품을 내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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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진다.
비누물을 통 안에 넣으면
어, 어라.
우와, 나왔다!
와!
음, 구해줘서 고마워요. 뽀로로 공룡 구조대. 아,
걱정하지 마세요. 뽀로로 공룡 구조대가 도와줄게요. 그냥.
아, 아, 아,
여기, 이거 잡아.
으차!
그냥.
휴, 고마워.
아유, 너 때문에 큰일 날 뻔했잖아.
아니, 뭐.
큰일? 가량? 어.
음, 다 같이 영웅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파키케팔로사우루스가 너무 세게 박치기를 하는 바람에 벨로키랍토르가 물에 빠졌지 뭐야. 하마터면 나도 날아갈 뻔했다고.
힝, 나는 그냥 박치기를 좋아하는 것뿐인데.
오호, 머리가 정말 단단하구만.
음, 좋은 방법이 없을까? 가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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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량. 어? 부드러운 털모자를 씌워보자고? 좋은 생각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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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운걸.
두꺼운 털모자를 썼으니까 이제 박치기가 안 아플 거야. 가량, 가량, 가량.
정말 푹신하다고?
가량.
안 아파?
응, 응.
이래도?
가량.
야호! 이제 맘껏 박치기 할 수 있겠다.
가량! 가량! 아, 그, 크롱이 날아갔어.
와! 예!
크롱.
나랑 또 박치기 할 공룡? 오! 너도 나랑 박치기 하고 싶구나.
어? 어? 에? 언제 뒤로 간 거야? 어?
헤헤, 준비해.
어, 자, 잠깐 멈춰봐.
박치기 간다.
으아! 음, 어, 어라라? 어,
뽀로로, 괜찮아?
뽀로로, 괜찮아?
가령 가령. 어, 별로 안 아픈데?
정말?
파키케팔로사우루스처럼 단단한 이 모자 때문인가 봐.
어라? 아하! 음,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좋은 생각이 뭔데?
좋은 생각이 뭔데?
가령 가령. 바로 이 헬멧이야.
헬멧? 그게 뭐야?
어?
이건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 쓰는 헬멧이라고 해. 아주 단단해서 아무리 세게 박치기를 해도 끄떡없지. 걱정하지 마세요. 뽀로로 공룡 구조대가 도와줄게요. 그냥. 꽤 단단히 박혔군. 크롱크롱. 어, 망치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럼. 그럼? 어, 어.
어? 어?
그냥 그냥. 오호. 안킬로사우루스, 네 꼬리 좀 빌려줄래?
내 꼬리?
이 망치같이 뭉툭한 꼬리로 공을 치면 고마워.
이제 좀 살 것 같아.
크령크령.
이걸로 뭘 하고 있었던 거야?
어, 저걸 나뭇잎으로 꾸미기로 했는데 글쎄 트리케라톱스가 놀이를 망쳤지 뭐야.
음? 뭐? 망치다니! 방귀 날리기가 훨씬 재미있거든.
왜? 정말 더러워. 어.
저게 놀이라고?
공으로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가 얼마나 많은데. 크령크령.
그래? 어떤 게 있는데?
음, 축구도 있고 또... 아! 예전에 에디랑 로디랑 야구했을 때도 정말 재미있었어. <laughs> 어, 어라? 공을 던지는 투수, 방망이로 공을 치는 타자, 공을 받는 포수. 음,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좋은 생각이
좋은 생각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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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령크령. 아, 바로 야구야. 크랑?
야구가 뭐야? 어?
스테고사우루스의 커다란 불침 사이에 공을 얹어 던지고
어?
앙킬로사우루스의 방망이같이 생긴 꼬리로 공을 치고 트리케라톱스의 세 개의 뿔로 공을 받아내는 거지.
음? 어?
그령 그령 그령.
어?
어? 재미있겠다고?
<laughs>
그러면 한번 해볼까?
그러지 뭐.
그러지 뭐.
자, 간다. 이야!
음? 음?
이야! 아, 맞출 수 있었는데.
<laughs> 야!
<laughs> 스테고사우루스! 어? 한 번 더 던져보자. 알았어. 음, 이야!
어, 여기야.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뽀로로 공룡 구조대가 도와줄게요. 그냥? 무슨 일이야? 그냥 그냥.
어?
어?
그게 내 뭘 잃어버렸어.
어? 뭘 잃어버렸다고? 그냥?
그게 내 소리를 잃어버렸어.
에?
에?
소리?
소리?
그냥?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 머리 위에 벼슬로 멋진 소리를 내는 거란 말이야.
어, 잃어버린 소리는 어떻게 찾아야 하는 거지? 그럼.
음, 비슷한 소리를 내는 악기를 찾아주면 되지 않을까?
어, 그거 좋은 생각이야. 그럼 그럼.
네, 파라사우롤로푸스!
어?
<laughs> 이것 봐. 야, 이 탬버린 소리는 어때?
에이, 이런 소리가 아니야. 내 소리는 이렇게 툭툭 끊어지지 않아.
그럼 이 기타 소리는 어때?
에, 에, 이 소리도 아니야. 내 벼슬은 더 낮게 울리는 소리가 난다고.
어... 그럼 그럼 그럼.
어? 내 소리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
그럼.
이거 너무 숨이 차. 이 악기는 연주하기 너무 어려운걸.
그럼 숨이 찬다고? 왜지? 어? 그러고 보니 파라사우롤로푸스는 아까부터 계속 코맹맹이 소리가 났어.
어? 왜 그래?
어라? 아하! 음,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좋은, 좋은 생각이, 생각이 뭔데?
그럼 그럼. 아무래도 <laughs> 파라사우롤로푸스는 진찰이 필요해.
진찰? 나 아프지 않은걸?
하지만 진찰하면 잃어버린 소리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음.
자, 고개 들어보세요.
음.
아하, 역시.
이게 뭐야?
그럼? 파라사우롤로푸스의 콧구멍에 도토리가 있었어.
우와.
<laughs> 이 도토리가 코를 막아서 소리가 나지 않았던 거지.
누가 좀 도와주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뽀로로 공룡 구조대가 도와줄게요. 그냥. <laughs> 파라사우롤로푸스, 너였구나. 그냥 그냥.
뽀로로 공룡 구조대.
이번에는 무슨 일이야?
아니, 내가 아니고 프테라노돈이 나무에 걸렸어.
어?
나 좀 구해줘.
일단 나무 위로 올라가야겠는걸. 그럼.
그냥은 못 올라가겠는데. 그럼. 티라노, 우리를 나무 위로 올려줄 수 있어?
어?
키가 모자란 걸. 크롱, 내 위로 올라가 봐. 크롱 크롱. 어, 크롱, 얼굴은 밟지 말고. 크롱, 크롱, 크롱. 좀 조심해서 올라가. 크롱.
왜?
어쩌지? 사다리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뽀로로 공룡 구조대!
크롱.
우리가 도와줄게! 내가 이 벼슬로 소리를 내서 공룡들을 불렀어. 우리도 뽀로로 공룡 구조대에게 도움을 받았는걸.
이번엔 우리 차례야.
얘들아! 크롱. 어? 이렇게 많은 공룡들이 힘을 모은다면 음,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좋은 생각이 뭔데?
크롱크롱. 우선 파키케팔로사우루스의 단단한 머리와 안킬로사우루스의 튼튼한 꼬리로 나무를 흔들어 보자.
알았어.
자, 하나, 둘, 셋.
어, 어,
어, 어떡하지?
우리가 망쳐버렸나 봐.
아니야. 너희들 덕분에 프테라노돈이 조금 내려왔는걸.
음, 이제 저기까진 내 목이 닿을 것 같아. 벨로키랍토르, 나 좀 도와줄래?
알았어, 브라키오사우루스.
음.
헤이, 자. 헤이. 헤이, 야. 이제 됐어. 헤이, 야.
자, 이제 다 같이 힘을 합쳐 이 밧줄을 당기는 거야. 알았지?
응.
그럼. 자, 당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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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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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아!
어? 와, 프테라노돈을 구했어!
고마워요, 뽀로로 공룡 구조대.
이번에도 뽀로로 공룡 구조대가 공룡을 구출했어. 우리의 영웅이야.
뽀로로 공룡 구조대 최고!
응.
<laughs> 아니야. 이번에는 공룡 친구들이 도와줘서 프테라노돈을 구할 수 있었어.
우리 모두가 멋진 공룡 구조대야. 그럼 가자.